아, 잠시 전 일 부에서요. 이재갑 교수와 이제 함께 이야기 나눴는데 지금의 이 코로나십구 확산 상황, 아, 정말 심각하죠. 이번 주가 정말 고비입니다. 그런데 이틀 전이죠. 수요일에 국회 출입기자 한 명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 받으면서 어, 어제부터 국회가 폐쇄됐어요. 지금 국회 상황 어떤지, 다음 주로 다가온 정기국회 문제없이 열릴 수 있는지 걱정이 되는데요. 이 코로나십구 사태가 언제 끝날지 잘 모르는 상황이다 보니까 아, 이거 국회 운영도 이거 비대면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목소리까지 나옵니다. 어, 이른바 언택트 국회, 뭐 논 컨택 국회 이런 이야기 나오는데 이게 과연 가능한가 좀 궁금해요. 그래서 국회 운영을 총괄하고 있는 분입니다. 국회 사무처 김영춘 사무총장 연결해서요. 어, 직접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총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김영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어, 바로 들어갈게요.
네.
음, 네, 소리가 조금 울리는 것 같은데 혹시 어, 라디오가 켜져 있거나 스피커폰으로 통화하시는지.
아니요, 아니요. 저 유선전화입니다.
네. 아, 예, 예. 혹시 주변에 라디오가 켜져 있으면 좀 꺼주시기를 부탁드리겠고요.
예, 예.
네. 어, 지금 국회 상황이 궁금한데요.
네.
어, 뭐 국회 내에 여러 동의 건물들이 있잖아요. 네. 그런데 그 중에서 뭐 건물 전체가 폐쇄된 건지 아니면 특정 건물인지.
예, 국회 본청과 의원회관, 또 기자들이 주로 상주하는 소통관이라는 건물, 이렇게 세 개 건물이 폐쇄되어 있고요.
네네. 네. 어. 네.
국회 도서관이나 다른 건물들은 현재까지는 열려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어, 그러면은 지금 사무총장님께서도 지금 뭐, 어, 정상적으로 출근하셔서 업무도 지금 보고 계신 거네요?
예, 국회 도서관에 임시 상황실을 마련해서 거기서 필수 근무 요원들이 같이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예, 예.
어, 사실, 어, 일반 그런 건물마다, 건물에서 이제 확진자가 나오면 이제 방역을 해야 되니까, 어, 폐쇄 조치를 하죠.
네. 예, 예.
그런데 사실 이 방역이 아주 오래 걸리거나 또는 뭐 며칠 내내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요.
예.
뭐 국회처럼 삼 일씩 이렇게 하는 거는 좀 약간 이례적일 수도 있어 보이거든요. 일요일에 문을 다시 연다고 하니까 국회가.
예, 보통 방역본부에서는 뭐 이틀 정도면은 충분하다.
음. 어.
심지어 뭐 그 개인 어, 영업장이나 이런 데서는 하루만 해도 된다고 이야기를 하시죠.
네, 네, 그렇죠. 네.
그런데 저희들은 최소한 삼 일은 해야 되겠다고 생각한 게, 어, 일단 소독, 방역 이런 것뿐만 아니라, 어, 앞으로 향후 재발할 수 있는 그런 이 사태에 대한 철저한 대비까지도 이 차제에 충분히 좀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요.
음. 네. 네. 아. 네네.
또 접촉자의 경우에 그 최소 잠복기가 사십팔 시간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 감염 여부가 좀 명확하게 나타날라 그러면은 사십팔 시간은 지나야 그 상황이 좀 더 명료해지기 때문에 상황을 지켜보자 이런 의미도 있고 그래서 사, 삼 일씩, 삼 일을 정했습니다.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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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참고로 지난주에 지에스건설 같은 민간 기업도 확-, 확진자가 다녀갔는데 삼 일 폐쇄를 했거든요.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런 점도 참고를 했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어, 어, 방역 활동이 방역 작업이 다 끝나고 문제없이 끝나고 또 추가 확진자가 나오지 않으면 그러면 뭐 삼 일 지난 일요일부터는 이제 지금 현재 폐쇄되어 있는 건물 출입도 뭐 정상화되는 건가요?
예, 일요일부터는, 어, 개방을 하는데 다만 일요일이니까 우리 국회 직원이나 또 의원 보좌진 같은 내부 근무자들한테만 개방을 하게 됩니다.
네. 아하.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사실 이 국회 아, 폐쇄가 상당히 이제 엄중한 그런 조치인데요. 이제 사실 이 국회의 특성상 국회의원들이 있고 또 보좌관도 있고 또 기타 아, 국회의원이 아닌 그런 정치인들도 자주 이제 드나들게 되는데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결국 이 정치인들이 이 사람을 많이 만나는 게 우리 정치의 현실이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그게 또 정치 활동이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결국 국회 내에 어떤 여러 가지 이런 방역이나 이런 코로나십구 관련된 대책이나 좀 고민이 좀 많을 것 같습니다.
예. 우리 국회는 그야말로 확진자가 발생하면은 그 파급력이 다른 장소와는 차원이 다를 수 있습니다.
어, 네.
방금 말씀대로 국회의원들은 전국 팔 도가 지역구이기 때문에 팔 도의 주말이든 주중이든 팔 도의 지역구에 가서 활동하고 다시 국회로 모이고 또 다시 흩어지고 이런 시기이기 때문에 국회의원들은 그야말로 울트라 슈퍼 전파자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죠.
<laughs> 네. 네. 아이고. 아, 네. 아.
예, 그래서 국회에서 확진자가 나온다는 것은 저희들로서는 어, 전국적인 파급력 측면에서도 굉장히 조심스럽고 위험한 일이라고 생각을 들어서 더욱더 조심하고 경각심을 갖는 겁니다.
네. 네. 음. 네. 어, 제가 알기로는 뭐 이제 국회의원, 현역 의원 중에는 확진 판정받은 감염자가 없는데 혹시 뭐 보좌진이나 또는 국회 직원 중에는 뭐 어느 정도 지금 규모로 확진자가 있나요?
예. 우리 보좌 직원들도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아, 다행이네요.
예, 예.
네, 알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제 이번 사태는 출입 기자가 이제 확진자가 생겼는데 이렇게 충격이 있는데 현역 국회의원이 확진자가 생기면은 당장 그 회의 구성원들 자체가 다 같이 모이지를 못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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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어, 그렇죠.
그래서 훨씬 더 다른 차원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 어, 그러면은요. 만약에 이제 우리나라의 국회의원 삼백 명밖에 없으니까 정수가 삼백밖에 안 되니까 그중에 뭐 한 명 또는 두 명뿐 아니라 또 같은 정당의 국회의원에게 감염이 확산되거나 아니면 함께 뭐 소위를 했거나 아니면 상임위원회에서 회의했던 어, 그런 국회의원들에게 전파 상황이 발생하면 이게 또 자가격리를 해야 되고 아니면 치료를 하고 입원을 해야 되고.
예. 예, 예. 예. 해야 되고요. 회의가 불가능해지는 거죠.
네, 그럴 경우에는 아예 회의 진행이 안 되고 또는 본회의도 진행이 안 될 텐데 어떻게 합니까?
예.
국회 내에 어떤 매뉴얼 같은 게 있나요?
예, 충분히 그런 상황이 예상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이제 국회의원들 중에 복수의 감염자가 발생하면은 이 국회의원들이 혼자서 개인 행동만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어, 당내의 회의, 또 의원들끼리 무슨 토론회, 세미나 이런 것도 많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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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또 국회 상임위원회 회의나 예산결산위원회 출석, 본회의 출석 이런 게 많아서 항상 밀접 접촉하는 동료 의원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복수의 확진자가 의원들 중에 발생하면은 거의 대부분의 회의가 봉쇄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 네.
지금 현재 방역본부 지침대로라면은 자가격리에 들어가는 사람 뭐 등등 해서 거의 대부분의 회의가 불가능해지는 상황이 될 수가 있는데, 근데 문제는 이제 이런 상황에서 그러면 그 예산 심사나 법안 심사 같은 게 시일을 다투는 촉박한 상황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네. 음. 네. 네네. 네. 그렇죠.
특히 정기국회 막바지 십일월이나 이런 상황에서 만약 대규모 감염이 발생한다 그러면은 회의가 못 열리고 예산 처리가 안 되고 법안이 급한 민생 법안 같은 게 통과가 돼야 되는데 안 되는 이런 상황이 발생한다 그러면 그야말로 국가적으로 큰 일이죠.
네. 아. 그렇죠. 아. 네. 어, 그렇죠.
그래서 이런 상황을 대비하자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원격 영상회의, 더 나아가서는 원격 표결 같은 것도 가능해야 되는데, 지금 외국 국회들은 이제 영국이나 뭐 다른 외국에서 이제 이미 그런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아.
그 봄, 봄에 대규모 바이러스 확산 사태가 나면서 선진국 의회들도 그런 준비를 이미 갖춘 데가 있는데요.
네. 네.
우리는 아직까지는 봄에 조금 이제 진정이 됐기 때문에 그런 경각심이 없어져서 국회에서도 그런 대비를 못하고 있는데, 결국은 국회법이 개정되어야 됩니다.
네. 아하.
현재 국회법은 국회 그 본청의 회의실 안에서만 회의를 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원격 회의나 원격 투표는 원천적으로 법상 불가능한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그 향후에 있을지 모르는 사태를 대비한다는 차원에서 국회법이 개정이 될 필요가 있지 않는가라고 조심스럽게 저희들은 문제 제기를 하고 있고요.
네. 음. 네. 아하, 네.
결국은 여야가 합의를 해서 국회법을 개정해 주셔야 되는 문제입니다.
음. 네. 우선 뭐 이런 여러 가지 원격 회의나 원격 표결의 어떤 필요성은 많은 분들이 아는 것 같고 동의하는 것 같고요. 또 우선 음, 기술적으로는 어떻습니까?
예.
이게 불가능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은데요. 기술적으로는. 뭐 사무처에서 어떻게 좀 예, 예, 예.
예, 이미 외국에서도 하고 있고요. 우리 정부도 국무회의를 원격 영상회의로 하고 있습니다, 이미.
아.
광화문 세종청사, 광화문 종합청사와 세종시에 있는 정부청사 간에 화상회의 시스템이 되어 있어서 세종시에서 근무하는 장관들은 굳이 안 올라오고 서울로 오지 않고 세종시에서 출석을 해서 거기서 발언도 하고 영상으로 또 뭐 투표도 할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네. 네. 어. 네. 어, 네. 네. 어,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네네.
정부는 근거 규정을 이미 만들어서 그렇게 하고 있고요.
네네네.
국회가 지금 그렇게 안 돼 있는 거죠.
그러면 일단 뭐 법을 바꿔야 된다는 건 이제 그 다음 얘기로 하더라도 기술적인 부분을 보면 일단 본회의에 뭐 국회의원 삼백 명이 다 출석을 한다면요.
예.
이제 재석한다면 한꺼번에 이게 회의를 하고 또 의견도 교환할 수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예. 예.
이게 기술적으로는 뭐 큰 어려움은 없는 상황인가요?
예. 그, 그 방송국에서도 그 공중파 티비 같은 데서 보니까 이렇게 뭐 그 다면 영상회의 출석 방식으로 해서 전국에서 출연자들이 영상으로 출연을 하고 그게 그 모니터에 다 나타나고 하는 그런 방식으로 하는 걸 봤는데 또 미국 전당대회도 그런 또 장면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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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기술적으로는 전혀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네. 어, 그럼 이것도 좀 궁금해요.
예.
예를 들어서 회의는 뭐 이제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다 하더라도 표결, 뭐 국회의원이 본인의 의사를 밝혀야 되는데 이게 기명 표결의 경우에는 본인이 확인할 수 있으니까 큰 어려움 없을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하지만 국회 사안 중에 뭐 인사 관련된 부분들은 무기명으로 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예. 예.
이런 경우에는 과연 믿을 수 있느냐? 보안상의 문제는 없느냐? 외부의 침입이나 어떤 왜곡 시도가 있진 않겠느냐 등등 여러 가지 좀 걱정은 되는데요.
예. 예. 기, 우리 지금 현재도 선거를 전자식으로 할 수도 있는데 지금 안 하고 있잖아요.
네. 어, 어, 이, 여기서 말하는 선거라는 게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거죠?
뭐 국회의원 선거든 대통령 선거든 예, 가능하지만 안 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그런 지금 보안성의 문제나 신뢰도의 문제 때문에 안 하고 있는 거거든요.
아, 예, 가능은 하지만 뭐, 예, 안 하는 거죠. 네.
근데 기술적으로는 뭐, 뭐 당연히 가능한 거고요.
네.
이제 그런 이제 보안성을 최대한으로 확보를 하고 무기명 투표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치를 만들어야 되겠죠.
어. 음, 사실 법을 바꿔야 되는 거니까 결국 여야의 어떤 합의가 또 필요하잖아요.
예, 예.
국회법은 또 더군다나 국회의원들이 직접 국회에서 일을 함에 있어서 적용되는 것이기 때문에 여야의 합의가 반드시 필요할 것 같은데 뭐 지금까지 이런 국회법 개정에 대해서 좀 논의가 좀 진행된 바가 있습니까?
예, 예. 예. 아직까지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가급적이면은 그런 상황이 없는 게 좋고, 그러니까 그 원격 투표 같은 상황이 발생 안 하는 게 최선이고요.
어, 그렇죠. 예. 하지만 준비는 또 해야 되니까요.
저희들이 이제 걱정하는 거는 그러면 국회를 아예 못 열게 되고 어, 국가적인 대사들을 처리를 해줘야 되는데 처리를 못하는 상황이 올 경우를 대비해서 미리 유비무환의 자세를 준비를 해두자는 건데 결국은 여당과 야당의 지도부들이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내 문제라고 인정을 하고 적극적으로 협의를 하고 합의해 주시는 게 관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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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네, 알겠습니다. 아, 국회, 국회의원들이 어, 국민들의 신뢰를 받지 못하는 측면도 있지만 결국 국회가 잘 운영되고 뭐 정상적으로 돌아가야 우리나라에 도움이 되는 거니까요.
예.
어, 큰 문제 없이 국회가 정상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사무총장님이 좀 힘 좀 많이 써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영춘 국회 사무총장이었습니다.
김현정의 뉴스쇼는 청취자 여러분의 참여로 이루어집니다. 트위터, 페이스북, 레인보우 게시판, 그리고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의 유료 문자, 샵 일이일이, 우물정 일이일이 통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김현정의 뉴스쇼, 여러분과 함께 만듭니다.